우리 사회에 지금 가장 심각한 문제가 부동산 문제, 그중에서도 주택 문제 같습니다. 노동과 기여를 통해서 자신의 몫을 정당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자본주의 시장경제에도 바람직한 일인데, 어쩌다 보니 온 국민이 이제 부동산에 의한 투기 이익 또는 투자 이익, 아주 나쁘게 얘기하면 불로소득을 희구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모든 문제의 출발점은 주거 수단이어야 될 주택이 이제는 돈을 버는 투자나 투기 수단이 됐고, 또 그 경향이 심해지다 보니까 이러다 평생 집 못 사서 평생 고생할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진 소위 공포수요까지 가세하게 된 것 같습니다. 문제의 해결 방안은 사실 간단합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동산으로 돈을 벌 수 없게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공급을 늘리되 공공택지에 지어지는 이 주택들은 로또 분양 형식으로 매각할 게 아니고 사실 초장기 공공임대주택으로 중산층들까지 집을 사지 않고도 평생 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역시 우리 경기도가 추진하고 있는 기본주택이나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시는 평생주택의 취지에 부합하는 그런 정책으로 생각됩니다. 여하튼 우리가 비싼 집을 사서 평생 집값 갚느라고 이 소비도 제대로 못해서 거의 경기 침체의 한 원인으로 작동하는 이 악순환을 어떻게든지 끊어내야 되고, 그 중심에는 역시 초장기 중산층용 공공임대주택의 대량 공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부동산 불로소득이 불가능하게 돼서 사람들이 주거용으로 집을 사는 것 외에 투자나 투기를 하기 위해서 집을 사는 일을 근본적으로 막아야 됩니다. 모두 아시는 것처럼 지금 대한민국에 임대를 목적으로 주택을 사서 임대하겠다라고 사업자 등록을 한 사람들이 보유한 주택이 무려 160만 세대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은 인구 100만 규모의 30만 내지는 40만 정도를 수용하는 신도시 5개 분량에 해당되는 엄청난 양입니다. 이들이 임대 목적이 아니라 주거용으로 사용되는 외에 나머지 주택들은 시장에 적정한 가격으로 공급을 하면 사실은 새로 분양주택을 대량 공급하지 않아도 공급 부족 문제를 상당 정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제를 강화해서 불로소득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하게 하고, 거기에 더해서 금융 혜택을 실주거용 주택 외에는 상당 정도 제한하든지 하는 것이 실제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고, 그 첫 단추를 우리 안양시에서 제시해 주신 역세권 공공주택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또 갑자기.
네. 어쨌든 뭐 규모는 그렇게 뭐 대량은 아닌데 어쨌든 안양의 역세권에다가 아주 역과 가까운 곳에 360세대라도 공공주택을 공급을 실제로 하면 아마도 이게 새로운 길을 여는 단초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안양시와 경기도시공사 또는 안양도시공사가 힘을 합쳐서 신속하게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나가면 좋겠고, 우리 그 이재정 의원님께서 또 지역구 안에 계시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효율적으로 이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경찰청과 협의도 좀 많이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조광희 의원님도 도의회 차원에서도 많이 협력해 주시고요. 우리 최병일 부의장님 어려운 걸음 하셨는데 화이팅입니다. 네, 고맙습니다.